안녕하세요. 모션케어 필라테스 강사 전수교입니다. 이번에 배워볼 동작은요, 척추의 움직임이 편안해지는 그런 동작을 한번 배워볼게요. Standing push-through bar라는 동작인데요. Push-through bar를 바깥쪽으로 걸어주실 건데 파란색 스프링 하나를 위에다 걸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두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려서 두 손이 잡았을 때 살짝 구부러질 수 있도록, 팔꿈치 살짝 구부러질 수 있도록 이 상태 유지하실 거고요. 제가 동작 보여드리고 다섯 번 반복 진행을 해볼게요. 자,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복부 힘을 수축하면서 상체 내려갈 거예요. 이때 push-through bar 자연스럽게 내려주실 거고요. 상체가 내려갔으면 다리, 무릎 살짝 구부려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실 거예요. 이때 엉덩이는 오리궁뎅이 만든다 생각하시면서 복부 힘주시고 척추 길게 늘렸다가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말면서 복부 힘주시면서 천천히 어, 척추 하나하나씩 세워서 올라올게요. 자, 이렇게 다섯 번 동작을 할 건데 조금 리드미컬하게 한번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일직선으로 쭉 뻗었다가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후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길게 늘려줬다가 올라옵니다. 고생하셨습니다.